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네.
우리 고민러께서는 어떤 고민 가지고 탑승하셨어요?
아, 제가 신을 받아야 될지 안 받아야 될지.
무진장 어지럽네. 음. 왜 안 받았어요?
아니, 뭐 제가 뭐, 뭐, 확 안 한다, 막 그런 게 아니고, 지금 <laughs> 시기가 지금 온 것 같아서, 예.
온 거면 진작 오지 않았을까요? 신이?
신이요?
음.
예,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뭐 와, 오셔서 뭐 불편한 게 없어가지고 제가.
음. 신이 와서 불편한 건 없었어.
예.
시기가 됐다, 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네.
신을 받을 시기가 된 것 같아서 신을 얘기를 받으면 내가 무당으로서 신한테 올인할 수 있어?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은 게 아니라 할 수 있어요? 무당 해먹을 수 있겠어?
네.
왜?
제가 할머니가 계신데 제가 직업을 좀 가져봤는데 자꾸 할머니가 자꾸 안 되게 좀 많이 엎었어요. 음, 뭐 제가 뭐 또 지금 다른 일을 하면 또 엎을 것 같아요.
어떤 일들을 하셨었어요?
아, 댄스 학원이요.
댄스 학원.
네.
근데 댄스 학원을 해방을 났다.
네.
할머니가.
네.
그리고 할머니 한 분이 있다 그래서 다 신내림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닌데 또 다른 증상.
아, 할머니 한 분이 아니고 보니까 할머니가 세 분이시더라고요. 보니까 내려오실 때 다른 분들도 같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할머니 세 분에 장군님 두 분에 어, 동자 한 명.
응.
저는 다 만나봤죠.
응.
예. 그렇게 계시, 계시더라고요.
할머니 세 분 계시고 장군님 두 분 계시고 동자 애기 있고 그럼 신 받으면 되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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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뭐가 문제여서 여기 왔어요?
아니, 근데 제가 한번 상담실을 차린 적이 있었거든요. 무당처럼 하는 게 아니고 상담실.
그 상담실에서 뭐 하셨는데?
그냥 상담, 그냥 점 보고 상담하고.
뭔 상담? 그게 무당이지.
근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잘. <laughs>
당신은 이미 신 노름을 하고 있다. 어? 고민러께서는 음, 내가 볼 때는 신줄이 없다라고 말하지는 못할 것 같아.
네. 네.
신줄은 있어요.
네.
내가 볼 때 이미 뭐 들어올 때부터 신은 눈에 배어 있어요.
네.
문제는 우리가 신이 있다고 신내림을 다 받을 수는 없거든.
네, 네.
어, 신내림 굿이라는 건 라이센스를 따는 거예요.
네.
본인은 쉽게 말하면 무자격으로 불법으로 사무실 차려놓고 무당짓을 했네.
소위 말하면. 자, 할머니가 세 분 있고 장군이 두 분 있고 동자가 한 분이고, 내가 지금은 그렇게 느끼죠. 내림 판도라 열어. 세 분이 한 분만 올 수도 있고 장군 두 분 중에 한 분만 올 수도 있는 거고, 할머니가 세 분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일곱 명이 내려와. 모르는 일이에요. 그럼 본인은 이런 분들이 있는 것 같으니까 그냥 상담실 열어놓고 상담하고 점 보고 이미 그렇게 하신 거야. 가리를 안 잡은 상태에서 어떤 신인지도 모르고 자정을 안 시켜놓은 상태에서 쉽게 말하면 불법 일을 한 거죠. 할머니가 싫어하죠.
할머니가 해보라 하더라고요. 우선 처음에 연, 연습 삼아.
근데요, 말씀 중에 죄송한데 그 할머니가 진짜 할머니가 맞을까요?
네.
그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그거는 생각 안 해봤어요.
만약에 원정님께서 신을 모시잖아요. 만약에. 근데 이제 두 가지 문제가 보여요. 내림 받으시면은 신 부모님, 신 선생님이 계실 거잖아요. 그분의 손을 놓게 돼요. 이게 원정님이 됐든 그분이 됐든. 두 번째는 내년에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고 정신적으로 많이 불안해서 내년에 그만둔다 소리가 또 나올 거래요. 신을 받으면 나의 고집과 주관이 딱 우뚝하게 세워져 있을 건데 내가 신제자가 되는 순간 잘 모셔야 돼요. 그거 그렇게 할 자신 있으세요?
사실 그것도 좀
고개를 많이 숙이셔야 돼요.
내 위에 사람이 없잖아.
제가요.
음. 야, 너 다 버리고 다 팽개치고 저기 지리산으로 들어가 텐트 치고 백 일 동안 기도하고 와. 할 수 있어요? 그게 되겠냐는 거야.
그 요즘에 그렇게까지 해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고. 요즘 애가 어디가 있어. 신법에.
사실 뭐, 음, 제가 굿을 안 한 이유가 스승을 못, 못 만나서 이때까지 안 한 것도 있어요.
음.
제가 저를 생각해도 좀 만만치가 않아요, 사실. 나 미치겠어요. 나 진짜.
자, 원정씨, 본인이 신의 길을 가기 위해서 어?
아니, 예, 예.
내려놓을 게 먼저 있어. 네. 마음부터 내려야 돼.
아니, 그러니까.
내 고집부터 내려야 돼. 어?
아니, 그러니까 저는, 어, 내릴 수 있어요.
못 내려.
아니, 내릴 수 있다니까요.
못 내려.
아니, 내릴 수 있어요.
못 내려.
왜요, 왜?
천성이야.
아니, 내릴 수 없으니까 안, 돼, 안 된다 말씀이잖아요.
응, 못 내려.
아니, 전 내릴 수 있어요. 내릴 수 있어요.
<laughs> 내릴 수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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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저 진짜 제가 만만한 스타일은 아닌 거 저도 어, 진짜 정말 알거든요. 아, 저 심각하게.
아니, 눈에 차겠어? 요즘 무당들이 본인한테?
오늘 만나러 지금 제가 온 거예요, 사실.
이분이요?
예.
아, 눈에 차셨어요.
근데 아까 그랬죠. 네. 요즘 그렇게까지 해요? 더해요, 나는.
아니, 근데 yundoryung님이 계속 그리 말씀하시니까 좀 걱정이 가- 아, 아까 전에는 없었는데 선생님이 말씀하시면 나 이해는 좀 하는데 계속 말씀하시니까 참 당황스럽네요, 억수로.
왜 당황스러워?
아니 조금 이제 한 일 퍼센트 생각을 윤도령님은 이제 사실은 뭐 제가 뭐 팬이라 가지고 유튜브도 제가 뭐 다 보고 나 알아요. 그 뭐 무슨 내용인지 다 내가 다 보고 다 듣고 제가 다 보고 왔거든요. 사실 할 수 있는데.
근데 진짜 내가 그랬죠. 들어오는데 뭐 신은 이미 차 있어. 신은 차 있는데 내려놓을 게 좀 많고 또 내가 알고 가려면 제대로 알고 가야 되고 그리고 다시 한번 상기를 시키지만 절대 쉬운 길은 아니야.
네. 네.
나도 위에 나이 많은 분들한테 배워서 그런지 나도 아직까지 고행을 즐기는 사람이야.
네.
음, 얘도 내가 밀어붙여갖고 저기 태백산 가가지고 백일 기도로 묵언 수행을 하고 왔잖아. <laughs> 그걸 다 할 수 있어야 돼.
참 힘, 힘드네. 그걸 어떻게 <laughs> 백 일 또.
자, 무당은 기도를 하잖아.
네. 네.
추워서 참 엄청 처음엔 추워요.
네.
그 한설이 또 태백산이 얼마나 추워.
네.
강원도인데 막 영하 이십, 삼십 도까지 떨어져.
네. 네.
근데도 해. 앉아가지고 딱 기도를 하다 보면 신이랑 일 대일이 딱 되면 몸에 열이 나기 시작해. 더워 죽어. 입고 있던 목도리 풀어 헤치고 귀도리 던지고 장갑 풀고 답답하니까 땀이 나.
땀나.
절을 하는 것도 아닌데 신이 그 열악한 속에서 내가 기도를 할 수 있게끔 해줘요.
미친 거 아닌가? 또라이인가? 라고 싶을 정도로 신한테 올인이 되고 빠져 들어야지만 그제서야 내가 될까 말까 이 정도거든요. 요즘에는 뭐 인스타든 에스엔에스는 금방 올려서 금세 사람들 이목을 끌어서 점사 보는 것도 한순간이지만 이걸 몇십 년 내가 죽을 때까지 신령님들과 함께 모라일체가 돼서 잘 가려고 하면은 정말 기도라든지 진짜 미쳤다 소리 들을 정도로 신한테 몰입이 되어야지만 그게 안정이 돼요. 이게 에스엔에스로 잠깐 하는 거 진짜 잠깐이에요. 손님 오는 거 잠깐이에요. 근데 신은 잠깐이 아니잖아요.
인간 세계에서 누빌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원정씨 보면 신은 신이야. 눈에 찼어. 근데 할머니가 답답해. 왜 답답해? 지금은 본인이 부지쳐보지 않아서 할 수 있어요? 내려놓을 수 있어요? 절대 쉽지 않아. 할 수 있다 해도 마음을 몇천 번은 굳게 고쳐먹어야 돼.
아니 그러면 제가 가면 하는 도중에 그만둘 가능성이 크다 이 말씀이죠.
흔들리죠. 흔들릴 수 있지. 얘한테 물어봐 안 흔들렸나? 나한테 물어봐 안 흔들렸나? 왜? 무당이기 전에 인간이니까. 아직은 눈으로 차긴 찼어. 근데 과연 내년이 맞을까라는 의문이 좀 들어.
음.
더 고생을 좀 해야겠다.
지금 이 상태로 계속?
응. 더 고생을 해야 돼.
<laughs> 언제까지?
나이는 상관없어. 어차피 늙은 건 똑같아.
그래서 우리 할머니가 그랬나? 좀 더, 더 있으라 하더라고. <laughs> 해보고 오십 살 될, 될 때까지요.
응, 더 있어야 돼요. 응, 나도 그 정도는 봐.
오십 년.
응.
석 삼 년은 더 버텨.
오십, 아니, 우리 할머니가 안 괴롭힐 때니까 오십, 오십 살까지 있으라고.
근데
오십 대야 된다고.
그 정도는 돼야 돼. 그때 맨땅에 헤딩하면서 가만히 이 상태로 있는 게 아니라 진짜 내가 어쩔 수 없어서 정말 벼랑 끝에 몰려서 살려주세요라는 소리가 절로 나올 정도로 힘들어야지. 어? 댄스 학원 쳐야지. 남편 불쌍하지. 어?
어떻게 알았어요?
남편 불쌍하고 어?
네.
본인도 불쌍해.
어.
내 팔자는 빌어먹을 팔자는 맞아.
네.
하지만 우리가 결혼도 그렇죠. 첫 단추가 잘못 꼬이는 순간 벙어리 돼. 어? 더 신명에게 매달리고 더 신에게 간절함을 느끼고 내가 진짜 좀 살려주세요. 제발 좀 살려주세요. 다 하겠습니다. 이 마음이 들어야 돼. 아직 그 마음 없어. 부족해.
맞아요. 할머니한테 이제 또 나도 속히 그냥 우리끼리 하는 말로 할머니하고 이제 싸우겠지.
그치?
<laughs> 싸우지.
인간의 간절함을 더 많이 느끼고 신만 봐야 되는 그 시기가 올 거야. 오기는. 그때가. 지금은 아니야.
그때 오십 살 맞아요, 그때.
오십 살 가.
무당은 저희 점을 볼 때 이제 상대방의 눈을 보거든요.
네.
사주가 없어도 눈을 보면은 점이 나오는데 그 원정님을 보면은요, 느껴지는 게 확실히 옛날보다는 성격이 많이 죽었어요.
네. 맞아요.
정말 많이 죽었어요. 정말 많이 포기를 했고 내려놓은 게 너무 많아요. 정말. 근데 이...
올해, 올해 좀 많이 내려놨. 이제 좀 가볼까 싶어가지고.
근데
이제 좀 가볼까?
가볼까
<laughs>
놀러 가냐?
싶어.
이제 좀 가볼까는 뭐야?
아니 그러니까 많이 내려놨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말 그대로 좀 닦인 건 맞는데, 근데 근데 그거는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응.
신이 막 들어차잖아요.
응.
눈동자 광이 나요. 근데 광이 나지 않아요.
응, 응, 응. 아, 좀 반짝반짝 그려야 되는데, 그지?
광, 눈 동자 자체 힘이 나와가지고 막 잡아먹을 때니까 신의 기운이 막 올라와야 되는데 아직 닦이기는 했으나 기운 자체가 솟아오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응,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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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아, 제 성격도 많이 죽었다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네, 많이 죽기는 했어요. 응. 근데 조금 그거, 그거 하나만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뭐.
부지런함. 그것만 정말 있으면 좋겠어요.
아, 요새 망구하고 뭐가 하기 싫더라고요. 일이.
오십, 오십한 살에 그때는 눈에다가 펄 좀 바르고 와.
네. 네.
<laughs> 반짝반짝반짝해. 어? 눈에 신은 찾는데 광기는 없어 아직.
맞아요.
응.
응.
광기가 있어야지.
아니, 오십한 살에 그, 음, yundoryung님 찾으면 뭐, 뭐, 받아줍니까, 뭐.
그때 가봐야 알지.
그럼 그때 또 이거 와갖고 또 이래 해야 되지.
여기 어디 가? 신당에 와야지.
아, 신당이로.
어머.
아.
그때 많이 정말 변하셨으면 아빠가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겠죠.
아니, 근데 그걸 어떻게 잘 봤지?
만사 귀찮고 하기 싫으니까 문제지.
그것도 이제 꺾였고, 많이 꺾였어요, 지금. 근데 한 개 남아있는 게, 그 좀 숙이는 게 좀 안 되네.
음.
그러니까 그걸 버려야 된다고.
숙이는 게 안 되네.
그걸 버려야 된다니까.
그것만 하면 되겠다.
그거, 그걸 좀 버려야 되는데.
부지런해지.
근데 된다며 아까.
그 나이가 되면 저절로 그것도 이제 꺾이지게 되겠지.
그렇지도 않아요. 사람마다 달라. 나이 먹으면 인생 무시 못한다고, 나이살 무시 못한다고 그때 되면 또 자기들 곤조가 있어요 또.
응. 아, 진짜 할머니가 오십 넘어야 된다 하더만.
남편한테 좀 잘하라고. 잡아먹지 말고.
내가 얼마나, 얼마나 잘해주는데.
불쌍해. 아이고, 잘해주면 남편이 내가 볼 때는 많이 불쌍한 사주야. 고생도 많이 해야 되고 자기 사주에 팔자에 치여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이 어 여기 어, 한원정 씨 만난 것도 어떻게 보면 치이는 거지.
아, 얼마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사는데 지금.
그럼 왜 겁을 먹어?
저를.
<laughs> 알아준 대주가 꺾여. 꺾여 있어요. 풀이 죽어 있다고.
그래, 내, 내만 빼면은 기가 많이 산 남편이지.
그래요.
참 남자 좋은 남자인데.
착하지.
예,
멘탈이 약해서 문제지. 열심히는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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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일도 잘해. 성실해. 현실적인 사람이야. 생활력도 강하고.
예, 예.
본인이랑은 다르죠.
달라요.
<laughs> 본인이랑은 달라요. 달라. 근데 남편 기세가 많이 꺾여 있는 사람이야.
너무 착해. 예.
성주가 편해야 나라서 대주가 편하고 대주가 편해야 기주가 편한 법이야.
그 내, 내가 이제 항상 웃고 있으면 좋은 사람.
음.
내가 슬퍼하고 이러면 웃을 싫어하는 사람.
착해, 착하기는.
남편이 아니라 아들 느낌이에요. 원정님 어떤 의견을 많이 들어주는 편.
아, 그런, 그런 편이지.
네, 남편은 내가 아까 중팔자라 그랬잖아요. 남편은 조상이 도와서 이렇게 먹고 사는 거야, 그나마.
음.
이렇게까지 열심히 살 필요가 있을까 싶으면서도 본인 때문에, 어, 본인 때문에 더 열심히 살아요.
진짜 열심히 살아요. 예. 그 나중에 되면 내가 좀 먹이 살리려고.
무당돼가지고 빌어줘서.
예. 네. 내가 참아야지. 성질나도 이제 남편 봐가면서 이제.
잘해줘. 어? 기준 많이 살려줘요.
무당 선생님 잘 만나서 뭐 삼 년간, 사 년간 잘 빌어가면서 한번 좀.
예. 그치. 빌어가면서, 그지. 솔직하게 기획 진영에 제자 하나 있는 것도 괜찮잖아요.
아, 너무 이쪽에 몰려 있어서? <laughs>
쌤이 생각하기에도 경상도에 하나 제자가 한 개 있어도 선생님 괜찮잖아요, 솔직하게.
파견, 파견. 파견.
바닷가도 있고.
되게 재밌다.
그러니까 나 안 그래도.
어? 올래? <laughs> 그러니까 삼 년 동안 도 닦어.
예.
그러니까.
응?
어디에 가서 돌을 닦아라고 해?
일산에 오든 절을 가든 꾸준하게 빌면서 삼 년을 잘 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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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생을 많이 해야 된다니까.
아, 알겠어요. 예.
이건 헤매지 말라고 주는 거야. 돈 없어.
이건 뭐야?
버스카드인데 돈이 없어. 그래서 못 타고 댕겨.
<laughs>
잘 이겨내실 수 있을 거예요. 건강만 챙기시고요.
네, 명함 있잖아요. 주세요. 있는 거 알아요, 명함.
<laughs> 알았어, 줄게.
네.
응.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운동 좀 해요.
네.
고민이 좀 해결이 되셨나요?
아, 네. 고민이 많이 해결됐어요. 신내림을 어, 언제쯤 받을까 그것 때문에 많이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늘 윤도령 님이 어, 좀 어, 도움되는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지금 어, 마음이 너무 지금 어, 즐겁습니다. 아주 열심히 살아야죠, 내일부터. <laughs> 우리 막둥이 한 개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머리를 풀어먹고 살아야 돼?
예.
머리가 좋아서.
뭐 머리 공부 잘해.
그죠?
예.
해외 운도 있어요. 응?
아.
해외 운도 있어. 유학이 됐든 이민 됐든 뭐 교환학습이 됐든 서울로 오는 건 내가 볼 때 문제 없어.
네. 정말요? 아, 기분 좋다. 공무원 되겠지.
공무원 갖고 나라의 관직, 관우.
예, 완, 예, 예.
응, 충분해요.
우리 집은 내만 조용히 있으면 되겠네.
어, 나 그 말하고 싶었어.
<laughs> 내 말이, 내 말이. 우리 집은 내만 잘하면 되겠네.